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번 시간에는 로스트볼 사업에 대해서 제가 좀 추천을 하고자 합니다. 요즘 주말에 라운딩을 하는 30, 40대들도 많이 있죠. 이제는 골프도 대중화된 것 같습니다. 저는 30년 전에 도쿄 롯데 야구장 근처에서 몇 번 연습을 했는데 저는 골프가 적성에 맞지 않아 그만두었습니다. 가끔 지인들이랑 가평 설악면 인근 골프장에서 골프를 합니다만, 골프장 갈 때마다 제가 느낀 게 로스트볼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. 그런데 로스트볼 사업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. 골프공은 메이커에 따라 다소 가격 차이는 있지만 10개에 6만원에서 10만원 그 정도 하는 것도 있고요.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는 로스트볼 사업부에서 로스트볼 A급 2만원 정도를 하고 있고, B급은 5천원 정도도 합니다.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다른 로스트볼 업체의 경우 약품을 이용하여 로스트볼을 세척하는데, 저희 가온컴퍼니 로스트볼 사업부는 약품 없이 세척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보루 등급을 올릴 수 있는 기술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 가온컴퍼니 로스트볼 가맹점을 하시게 되면 기술 및 유통 채널도 모두 공유해 드립니다. 참고로 저희 가온컴퍼니에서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경기도 남양주 별내점은 최근 8월 비수기에도 약 3천만원 정도의 온오프라인 매출을 올렸습니다. 로스트볼 가맹을 희망하시는 분에게는 월 매출을 공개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로스트볼 영업장 월세는 비교적 적습니다. 골프장 주변은 임대료가 적은 곳이 많아서 여러분 퇴직을 하고 은퇴를 해도 마땅히 할 사업이 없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로스트볼 사업이 생각보다 수입이 많이 됩니다. 2024년 추천 업종으로서 로스트볼 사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로스트볼 사업 같은 경우 볼 매집하는데 약 한 500만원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가게는 골프 연습장 주변에 임대료가 저렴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데를 선택하면은 큰 돈을 들지 않고도 월 약 한 3천만원 정도의 로스트볼 매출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약 한 50% 정도는 수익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직접 본인이 하시면은 그 정도의 수익을 볼 수가 있고, 직원 한 명 정도 쓰시면 한 200, 300만원 정도 인건비가 나가면 한 1000만원 정도는 벌 수가 있습니다.
여러분들이 골프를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만 의외로 앞으로 계속 골프 인구도 늘어날 것으로 확신합니다. 그래서 로스트볼 사업을 강력히 추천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퇴직 후 마땅히 할 일이 없는 분들은 이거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온컴퍼니 로스트볼 사업부에서 설명드렸습니다. 꼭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